현관문을 열자 이미 벗겨진 신발이 보였다. 내 운동화였다. 나는 방금 돌아왔다. 신발을 벗은 기억은 없었다. 그런데 내 신발은 누군가 대신 벗어놓은 것처럼 현관에 놓여 있었다. 거실 불은 꺼져 있었다. 부엌 싱크대에 물기가 있었다. 컵 하나가 엎어진 채로 있었다. 나는 가방을 든 채로 현관에 서서 안을 들여다봤다. 공기는 낯설었다. 내가 아침에 뿌리고 나간 향수 냄새가 아니라 낯선 살 냄새와 미지근한 습기가 섞인 냄새가 났다. 신발장 거울에 비친 내 얼굴은 창백했다. 거울 속에 내가 나를 비웃는 것 같다는 착각이 들었다. 화장실에서 물 내려가는 소리가 들렸을 때 나는 본능적으로 숨을 참았다. 그 소리는 너무나 평범해서 더 기괴했다. 누군가 내 집을 사용하고 있었다. 단순히 침입한 것이 아니라 마치 자기 집인 양 안온하게 머무르고 있었다. 화장실 불이 꺼지고 정적이 찾아왔을 때 나는 문틈 사이로 보였다고 확신한다. 어둠 속에서 번뜩이던 누군가의 눈동자를. 십 초쯤 지났을 때 방 안에서 물 내리는 소리가 났다. 화장실 문이 열렸다. 불이 꺼졌다. 아무도 나오지 않았다. 나는 밖으로 나갔다. 엘리베이터를 타지 않았다. 계단으로 일 층까지 내려갔다. 발소리는 하나였다. 편의점 씨씨티비를 확인했다. 사장이 이상하다는 표정을 지었지만 보여줬다. 오후 일곱 시 십이 분 내가 퇴근하는 장면이 나왔다. 일곱 시 사십구 분 내가 다시 들어왔다. 같은 옷을 입고 같은 가방을 들고 우유를 샀다. 계산하고 나갔다. 나는 그 시간에 지하철 안에 있었다. 확실했다. 일곱 시 사십구 분엔 노량진역을 지나고 있었다. 사장에게 물었다. 저 사람 맞나요? 사장은 귀찮은 듯 장부를 정리하며 덧붙였다. 야, 너 아까 우유 사면서 나한테 그랬잖아. 오늘따라 몸이 두 개였으면 좋겠다고. 그래서 내가 웃으면서 그랬지. 몸이 두 개면 일도 두 배라고. 기억 안 나? 소름이 돋았다. 나는 그런 농담을 할 성격이 아니다. 화면 속 나는 계산을 마치고 나가려다 말고 갑자기 멈춰 서서 씨씨티비 렌즈를 정확히 이 초간 응시했다. 그리고 입모양으로 무언가 속삭였다.
찾았다. 사장은 보지 못한 모양이지만 나는 분명히 보았다. 내 얼굴을 한 괴물이 나를 향해 승리 선언을 하고 있었다. 사장이 고개를 갸웃했다. 내가 누굴 보고 있는 건데. 화면 인물은 고개를 들어 카메라를 봤다. 내 얼굴이었다. 표정까지 똑같았다. 사장이 화면을 돌렸다. 장난치지 말고 가봐. 나는 편의점을 나와 집 쪽으로 걸었다. 오 분 거리였다. 불을 켠 창문을 세어보며 걸었다. 우리 집 창문에도 불이 켜져 있었다. 집 앞 골목에서 누군가 서 있었다. 후드를 쓰고 있었다. 가로등 아래 서서 우유팩을 들고 있었다. 편의점에서 산 그 우유. 나는 골목 입구에서 멈춰 섰다. 그 사람이 고개를 들었다. 후드 안이 보이지 않았다. 불빛이 닿지 않았다. 그림자만 있었다. 그 사람이 현관문 쪽으로 걸어갔다. 비밀번호를 눌렀다. 내 자리, 내 생일. 문이 열렸다. 안으로 들어갔다. 문이 닫혔다. 나는 그 자리에 삼십 분을 서 있었다. 담배를 피우지 않는데 담배가 피우고 싶었다. 집으로 들어가지 않았다. 들어갈 수 없었다. 벤치를 찾아 앉았다. 새벽까지 앉아 있었다. 새벽 두 시에 회사 동료에게 전화했다. 자고 있던 목소리로 받았다. 너 오늘 몇 시에 퇴근했어? 동료가 잠시 멈췄다. 너 일곱 시 반쯤 먼저 갔잖아. 나보고 수고하라며. 나는 아홉 시에 퇴근했다. 야근을 했다. 보고서를 마무리했다. 내가 뭐라고 했는데? 집에 일 있다고. 급하게 나가던데. 인사도 제대로 안 하고. 나는 끊었다. 회사 앱에 접속했다. 다시 전화기가 울렸다. 아까 그 동료였다. 근데 너 아까 나갈 때 왜 그랬어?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다. 뭐가? 내가 묻자 동료가 낮게 읊조렸다. 너 나갈 때 사무실 입구에서 한참 서 있었잖아. 불 꺼진 복도 끝을 보면서 혼자 웃더라고. 내가 가서 왜 그러냐고 물으니까 내가 그랬지. 이제 곧 타나가 될 거야 라고. 너 요즘 어디 아픈 거 아니지? 전화를 들고 있는 손에 경련이 일었다. 일곱 시 삼십 분에 나는 대체 무엇을 하고 다닌 것인가? 출입 기록을 확인했다. 오후 일곱 시 삼십일 분 퇴실 기록이 있었다. 카드 태그 기록.
내 사원증. 나는 그때 삼 층 회의실에 있었다. 과장과 마주 앉아 수정사항을 논의하고 있었다. 과장에게 전화했다. 받지 않았다. 문자를 보냈다. 오늘 제가 몇 시까지 있었죠? 답장이 왔다. 일곱 시 반에 먼저 갔잖아. 왜? 나는 답하지 않았다. 보안팀에 씨씨티비 신청을 넣었다. 십 분 뒤 거부 통보가 왔다. 개인 사유로는 불가능하다고 했다. 아침 일곱 시에 집 앞으로 돌아왔다. 현관문 앞에 택배가 놓여 있었다. 어젯밤엔 없었다. 삼십 분마다 확인했는데 없었다. 송장을 봤다. 수령인 이름이 내 이름이었다. 발송 시간은 어제 오후 여덟 시. 발송 장소는 이 집 주소였다. 안에서 보낸 것. 뜯지 않았다. 박스를 흔들어 봤다. 안에서 뭔가 움직이는 소리가 났다. 가벼웠다. 나는 결국 상자를 뜯었다. 그 안에는 피 묻은 칼이나 끔찍한 것이 들어있지 않았다. 대신 내가 어제 잃어버린 줄 알았던 왼쪽 이어폰 한쪽, 그리고 얘가 초등학생 때 잃어버렸던 낡은 일기장 조각, 그리고 아침 내가 회사에서 썼던 메모지가 들어있었다. 마치 누군가 내 인생의 파편들을 수집하고 있는 것 같았다. 더 소름 끼치는 것은 상자 바닥에 깔린 사진 한 장이었다. 십 분 전 은행에서 거래 내역서를 뽑고 있는 나의 뒷모습이었다. 사진 속에 나는 고개를 숙이고 있었고 사진기 바로 옆에는 또 다른 나의 손가락이 살짝 찍혀 있었다. 그는 항상 내 뒤에 있었다. 아니, 어쩌면 그의 뒤에 있는 것일지도 몰랐다. 옆집 초인종을 눌렀다. 아무도 나오지 않았다. 위층으로 올라갔다. 복도에 아무도 없었다. 계단참에서 발소리가 들렸다. 올라오는 소리, 규칙적이었다. 나는 내려갔다. 발소리도 내려왔다. 속도가 같았다. 나는 일 층까지 뛰어내려갔다. 뒤에서 똑같은 속도로 따라왔다. 숨소리는 들리지 않았다. 밖으로 나갔다. 발소리가 멈췄다. 뒤를 돌아봤다. 계단참에 그림자가 있었다. 움직이지 않았다. 은행 창구에서 거래 내역을 뽑았다. 어제 저녁 여덟 시 십오 분 편의점 결제 기록이 있었다.
우유 이천오백 원. 내 카드로 결제됐다. 카드는 지금 내 지갑 안에 있었다. 어제 한 번도 꺼낸 적 없었다. 분실 신고를 하려다 멈췄다. 직원이 물었다. 도용 의심되세요? 나는 고개를 저었다. 제가 산 게 맞는데 제가 기억을 못하네요. 직원이 웃었다. 요즘 바쁘신가 봐요. 저도 그래요. 나는 은행을 나왔다. 휴대폰 위치 기록을 확인했다. 어제 저녁 일곱 시 사십구 분 내 폰은 집 근처 편의점에 있었다. 같은 시각 지하철 노량진역에서 폰을 쓴 기록도 있었다. 메신저를 보낸 기록. 두 개의 기록이 동시에 존재했다. 통신사에 전화했다. 기록 오류 아닌가요? 상담원이 잠시 확인하더니 말했다. 정상 기록입니다. 두 군데서 동시 접속이 가능한 경우도 있어요. 어떤 경우요? 잘 모르겠습니다만 오류는 아닙니다. 끊었다. 저녁 여섯 시 나는 집 앞까지 갔다. 현관문이 조금 열려 있었다. 틈이 오 센티미터쯤 됐다. 안에서 설거지하는 소리가 들렸다. 물 흐르는 소리, 그릇 부딪히는 소리, 수세미로 문지르는 소리. 나는 안으로 들어갔다. 부엌에 아무도 없었다. 집 안의 온도는 바깥보다 높았다. 누군가의 체온이 남긴 열기였다. 나는 홀린 듯 안방으로 향했다. 문손잡이를 잡았을 때 안쪽에서도 누군가 동시에 손잡이를 잡는 진동이 느껴졌다. 나는 손을 뗐다. 그러자 안쪽에서도 손을 떼는 소리가 났다. 거울을 보기가 두려웠다. 집 안의 모든 거울이 나를 가짜라고 손가락질하는 것 같았다. 거실 벽면의 시계 바늘이 거꾸로 돌기 시작했다. 아니, 시간이 거꾸로 가는 게 아니라 내 존재가 이 공간에서 지워지고 있었다. 부엌 식탁 위에는 일 인분의 저녁 식사가 차려져 있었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김치찌개. 김이 모락모락 나고 있었다. 숟가락엔 방금 입을 댄 듯한 침 자국이 남아 있었다. 싱크대는 깨끗했다. 물기도 없었다. 컵이 정리돼 있었다. 어제 아침 내가 쓴 컵까지. 방문을 열었다. 침대가 정돈돼 있었다. 이불이 개져 있었다. 어제 아침 내가 나갈 땐 구겨져 있었다. 베개 위치까지 달랐다. 책상 위에 메모가 있었다. 내 글씨체였다. 오늘은 일찍 들어왔다. 피곤하니 먼저 잔다. 메모 아래 날짜가 적혀 있었다.
오늘 시각까지 적혀 있었다. 오후 여덟 시, 아직 여섯 시였다. 나는 책상 서랍을 열었다. 일기장을 꺼냈다. 삼 년 전 산 것, 한 번도 쓰지 않은 것. 어제 날짜가 적혀 있었다. 내 글씨로. 오늘은 일곱 시 반에 퇴근했다. 편의점에서 우유를 샀다. 집에 와서 씻고 일찍 잤다. 요즘 너무 피곤하다. 페이지를 넘겼다. 일주일치 기록이 빼곡했다. 전부 내 글씨, 전부 내가 쓰지 않은 것들. 내용은 평범했다. 출근했다. 점심 먹었다. 퇴근했다. 잤다. 반복. 마지막 장을 펼쳤다. 오늘 날짜 밑에 문장 하나가 적혀 있었다. 나는 이제 밖에 있지 않아도 된다. 그 아래 한 줄 더. 기록은 계속된다. 침대에서 이불 넘어가는 소리가 났다. 누군가 뒤척이는 소리. 베개를 고쳐베는 소리. 나는 돌아보지 않았다. 일기장을 내려놓았다. 현관문을 향해 걸었다. 뒤에서 침대 스프링 소리가 났다. 누군가 일어나는 소리. 나는 뛰지 않았다. 문을 열고 나갔다. 문을 닫았다. 안에서 잠금 소리가 들렸다. 자동으로 잠긴 것, 안에서 잠근 것, 구별할 수 없었다. 나는 계단을 내려가지 않았다. 복도 끝에 서서 휴대폰을 켰다. 집 와이파이에 접속됐다. 안에서 연결된 것. 접속 기기 목록을 확인했다. 두 대, 내 폰, 그리고 내 폰, 같은 기기명. 나는 전화를 걸지 않았다. 누구에게도. 내일 출근하면 나는 이미 자리에 앉아 있을 것이다. 어제처럼, 그저께처럼 아무도 이상하게 여기지 않을 것이다. 동료들은 내게 인사할 것이다. 나는 대답할 것이다. 나는 그곳에 없어도 기록은 정확해질 것이다. 점점 더. 출퇴근, 식사, 업무, 수면, 모든 것이. 나는 계단을 내려갔다. 천천히. 일 층 우편함에 새 편지가 꽂혀 있었다. 발신인은 나였다. 수신인도 나였다. 소인이 찍혀 있었다.
오늘 뜯지 않았다. 밖으로 나갔다. 집 창문에 불이 켜져 있었다. 누군가 커튼을 치고 있었다. 천천히 끝까지 실루엣이 보였다. 내 키, 내 체형. 커튼이 완전히 쳐졌다. 나는 걷기 시작했다. 어디로 가는지 몰랐다. 뒤를 돌아보지 않았다. 발소리가 들렸다. 내 것인지 다른 것인지 구별할 수 없었다. 앞에서도 발소리가 들렸다. 같은 간격, 같은 무게. 나는 멈추지 않았다. 기록은 계속될 것이다. 나 없이도. 휴대폰 알람이 울렸다. 오후 여덟 시 일기 쓰기. 내가 설정한 적 없는 알람이다. 길을 걷던 내 몸이 내 의지와 상관없이 굳어졌다. 이제 나는 그림자가 된 기분이다. 길 건너편 유리창에 비친 내 모습은 점점 흐릿해지는데 우리 집 창문 너머로 보이는 그의 실루엣은 점점 더 선명해진다. 그는 이제 내 옷을 입고 내 목소리로 내 부모님께 안부 전화를 할 것이다. 내 친구들과 술을 마시고 내 침대에서 잠을 잘 것이다. 문득 발밑을 보았다. 가로등 아래 내 그림자가 보이지 않았다. 대신 내 발소리가 두 개로 갈라졌다. 하나는 앞으로 나아가고 하나는 제자리에서 나를 기다린다. 나는 이제 기록되지 않는 존재다. 세상의 모든 시스템은 집 안에 나를 진짜라고 증명하고 있다. 나는 길거리의 소음 속으로 서서히 녹아내렸다. 내일 아침 회사 로비에 내가 나타날 때 과연 누가 나를 알아볼 수 있을까? 아니, 내가 나를 알아볼 수 있을까? 기록은 계속된다. 다만 그 기록의 주인공이 더 이상 내가 아닐 뿐이다.